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서 칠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에니라. 아멘. 오늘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들려주시고 여러분의 행할 바를 알게 해주시고 여러분은 그 생명의 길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레미야서 칠 장은 예레미야의 성전 설교로 예레미야서에서 유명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나중에 예레미야서 이십육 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은 이때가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칠 장부터는 지금까지와 시간적인 배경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지금까지의 말씀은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십삼 년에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요시야 왕은 유다 왕 중에서 히스기야와 더불어서 다윗의 길로 행하여 칭찬을 받은 선한 왕인데요. 열왕기에 보면은 그가 여덟 살에 왕 위에 올라서 즉위 팔 년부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정을 베풀었다고 했고요. 즉위 십이 년부터는 우상을 파괴하고 이교도들의 예배를 금하는 등등의 종교개혁을 시작을 했는데, 이때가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한 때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히스기야라는 선한 왕은 이사야 선지자와 밀접한 관계를 가졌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요시야 왕이 예레미야 선지자와 그런 관계를 가졌다는 기록은 없지만, 그러나 시기적으로 보았을 때에 지금까지 예레미야의 통렬한 그 심판과 경고의 말씀은 요시야의 종교개혁에 영향을 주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서 이십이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이 예레미야가 요시야를 평가하면서 그가 공평과 의리를 행함으로 그 시대에 형통했다라고 선하게 평가를 했고요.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요시야가 갑자기 죽었을 때 예레미야가 그를 위해서 애가를 불러 슬퍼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요시야 개혁 초기에 말씀을 선포했다가 개혁이 잘 진행되는 동안에는 한동안 말씀 사역을 쉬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요시야가 죽고 여호아하스가 즉위한 지 삼 개월 만에 애굽에 의해서 폐위되고, 그리고 여호야김이 왕 위에 올랐을 때 다시 말씀을 선포하기 시작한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성전으로 가서 여호와께 예배드리러 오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선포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 전에 요시야가 이방 신전을 파괴하고 또 성전을 수리하고 하나님에 대한 예배를 회복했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성전을 찾아 예배하는 백성들의 신앙을 통렬하게 책망하십니다. 팔 절 짧은 말씀인데요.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지금 성전에 예배하러 왔는데 잘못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짓말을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거짓말일까요? 사 절입니다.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예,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이 있기 때문에 이 성은 안전할 것이다 하는 거짓말. 또 이렇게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은 이 성전은 안전할 것이다 라는 거짓말. 그런 거짓말을 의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실로를 언급합니다. 십이 절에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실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왔을 때에 처음 성막이 있던 곳입니다. 여호수아 때부터 사사기를 지나서 사무엘서의 엘리 제사장의 시대까지 중앙 성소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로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실로는 어떻게 되었느냐? 돌무더기가 되었습니다. 황무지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고 있는 대로라면은 여호와의 성소가 있던 실로는 번성해야 됩니다. 안전해야 됩니다. 그런데 돌무더기에 아무것도 없는 모습을 보라는 것입니다. 실로가 왜 이렇게 되느냐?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셨기 때문이라고요. 그러니까 성소가 있다는 거, 제사를 드리고 예배 드린다는 거, 제물을 드리는 거 아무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성소, 제의, 예전, 제물 때문에 안전하다는 것은 거짓말이라는 것이죠. 그럼 뭐가 중요하냐? 뭐가 문제냐? 삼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여러분, 여기서 길과 행위는 성전 밖에서의 길과 성전 밖에서의 행위입니다. 성전을 향하는 길이 아니라 성전에서 나오는 길입니다.
성전에서 예전을 따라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성전 밖에서 몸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 길과 행위가 악하고 몸으로 온갖 악을 행하고 나서 성전에 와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제물 드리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실로같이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다른 거짓말을 언급하십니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십 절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그렇게 십계명 어기고 성전에 와서 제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데 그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놓고 다시 가서 죄 짓고 또 성전에 와서 제사하고 용서받았다 하고 또 나가서 죄 짓고 그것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결국 실로같이 될 것이고 이미 망한 북이스라엘처럼 될 것입니다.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우리의 씨름은 영적 전쟁이라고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라 라고 했는데 구체적으로는 거짓말과의 싸움입니다. 진리와 거짓말의 전쟁입니다. 우리의 매 순간은 거짓말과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제사함으로 죄를 속하는 것은 진리입니다. 신약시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는 것은 진리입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는 것이 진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마음대로 죄를 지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죄를 짓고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면서 회개하면 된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우리가 율법의 의무와 정죄에서 해방되었지만은 그것으로 죄와 육체의 기회를 삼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종노릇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것이 그것이 진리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성전 밖에서는 사람들에게 악을 행하면서 성전이 있음으로 인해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또 성전 밖에서 하나님의 계명에 불순종하고 성전에 와서 예배했기 때문에 용서받았다라고 생각하고 다시 가서 또 가증한 일을 행하는 사람은 종교의 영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입니다. 거짓의 영입니다. 여러분, 이 종교의 영의 거짓 미혹은 끈질깁니다.
우리는 어제 육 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 않고 하나님의 계명에 관심이 없으면서 시바에서 유향과 먼 곳에서 향품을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들은 결국 멸망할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라고 하셨죠. 여러분, 악한 영, 종교의 영에 사로잡혔다는 말씀입니다. 종교의 영에 사로잡혀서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결국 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제 예레미야 육 장과 오늘 예레미야서 칠 장 사이에는 긴 시간의 흐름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거쳤습니다. 십오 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을 것입니다. 그런데 똑같습니다. 여전히 똑같은 거짓말을 붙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끈질깁니다. 그런데 신약에 와서도 복음으로 시작했다가 할례와 안식일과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유대주의자들이 있었고요. 또 하나님의 계명인 율법을 폐지하면서 육체의 자유를 주장하는 영지주의와 니골라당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 교회 안에도 하나님과의 관계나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에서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종교적인 전통과 행위에 머물면서 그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을 주장하고 판단하고 요구하고 정죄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짓말을 따라 종교의 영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그런 거짓말만 붙들고 있다가 망할 것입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을 의지하여 말씀을 묵상할 때에 성령께서 거짓이 아니라 진리를 깨닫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 안에서 참 자유와 평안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생명의 길로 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